안녕하세요, 렙맘입니다. 오늘 드디어 비가 한두 방울 오길래 드디어 오는구나 싶었는데 지금 바람만 불고 비가 오지 않네요. 그리고 저희 집사님한테 저기 서리풀 너머에 있는 서초역에 있는 마트에 옥수수 사러 보냈는데 오질 않고 있습니다. 제가 옛날에 그쪽으로 운동 많이 다녔는데 거기 넘어가는 사이길에 음, 제가 이름을 붙인 여우고개라고 있는데 여우한테 홀렸는지 오질 않고 있네요. 아유, 나이 많은 아저씨 누가 홀리겠습니까마는 그냥 우스갯소리로 들으시고, 그리고 저희 아까 하늘 보고 구름 있는 거 확인시켜 드리려고 찍었었는데 이렇게 전기줄이 많은지 몰랐습니다. 진짜 좀 심각하네요. 보기가 싫네요 진짜. 외국에서는 다 땅으로 밑으로 심는다는데 우리나라도 이제 서서히 그렇게 한다고 하는데 여기는 진짜 너무 심합니다. 인터넷 뭐 이런 거. 아, 지금 잘라놓은 것도 정리도 안 되고 저렇게 있고 진짜 보기가 싫으네요. 아, 비는 오지도 않고 덥기만 덥게 습도가 높고 그러네요. 진짜 습기가 습도가 온몸을 이렇게 막 감싸는 것 같은 느낌 아시죠? 아, 심각합니다. 지금 비는 안 오고 바람은 부는데 조금 시원하기는 시원한데 아, 비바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집사님이 서리풀 공원 넘어가서 옥수수는 잘 사왔어요. 이렇게 제가 예쁘게 다듬어 놨고요. 아유, 사가지고 왔는데 좀 마른 걸 사왔는 거죠. 껍질이 오늘 딴 게 아니고 며칠 지난 것 같았습니다. 삶아보면 알겠죠? 가서 밀슈가 넣고 소금 넣고 잘 비율을 맞춰서 삶아야 되겠죠? 그런데 오늘 비가 안 옵니다. 아까 온다고 좋아했는데 아쉽습니다. 오늘 또 덥게 자야 되겠죠? 다음에 또 찍고 올리겠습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